2023년 7월 5일, 오늘이 수요일인가? 그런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거 뭡니까요? 이 경상북도 김천시 어모면 이쪽에는 옛날부터 왕골인가 뭐 이게 뭐 그렇게 왕성해 가지고 돗자리도 만들고 이래 했다 하는데, 이놈은 내가 연못을 하나 파놨는데 <clears throat> 왕골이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고 있는데, 어이구 나는 뭐 돗자리도 만들지 모르지 이란게, 오늘은 요게 자라고 있는 그 왕골 이거를 좀 어째 좀 처리해 가지고 물을 좀 확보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 장마철이라서 물이 많지만은 언제 또 물이 뭐 말하자면은 물 부족 국가 아니라요, 우리나라가. 물 확보하는 게 이게 문제 중에 문제입니다. 하여간에 나는 오늘 여기에 이거 왕골 이거 다 뽑아내고 요거 웅덩이 면적을 좀 확보하려고요. 감사합니다.